안녕하세요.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신고서 하단의 조정반 번호가 조정반 지정신청서에 입력한 값으로 반영이 되지 않습니다. 라는 문의에 대한 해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신고서 사십일 조정반, 사십이 조정자 관리번호, 사십삼 조정자 등은 조정반 지정신청서 메뉴에 작성한 데이터가 반영이 되는 것이 아니라 법인세 전자신고 메뉴의 제출자 등록 탭에서 신고 구분을 세무대리인으로 선택하여 입력한 관리번호 및 조정반 번호 등의 데이터가 반영됩니다. 참고사항으로 홈택스 전자신고 파일 설명서를 살펴보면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신고서를 외부 조정으로 신고할 경우 삼십칠 번 조정반 번호부터 사십 번 조정자 사업자 등록번호는 필수로 입력해야 하기 때문에 해당 항목을 누락되지 않도록 주의하여 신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